구 연패 도전 순항 한국 여양궁 단체전 팔 강에서 이탈리아 육 대 영 완파. 한국 양궁 대표팀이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여자 단체전 팔 강에 진출했다. 한국 양궁 대표팀은 이십오일 일본 도쿄 유메노시마 공원 양궁장에서 열린 여자 단체전 팔 강에서 이탈리아를 세트스코어 육 대 영, 오십팔 대 오십사, 오십육 대 오십이, 오십육 대 사십구로 완파했다. 한국 양궁 대표팀은 강채영 이십오 현대모비스, 장민희 이십이 인천대, 안산 이십, 광주여대로 구성됐고 이탈리아 양궁 대표팀은 타티아나 안드레올리, 루실리아 보아리, 치아라 레바그리아티. 사 강 상대는 잠시 뒤 열릴 일본 벨라루스 맞대결에서 결정된다. 한 세트 선공에 나선 한국은 안산이 구 점, 강채영, 장민희가 십 점을 연달아 쏘며 기분 좋게 시작했다. 후공의 이탈리아는 타티아나가 칠 점을 쏘며 삐끗한 것이 컸다. 이후 한국은 안정적으로 구에서 십 점을 쏘면서 한 세트를 오십팔 대 오십사로 가져왔다. 두 세트는 성공해 이탈리아가 바람 탓에 팔 점에서 팔 점에서 십 점으로 시작했지만 한국은 흔들림 없이 안산 강채영 장민희가 구 점 십 점 구 점으로 리드하며 시작했다. 팔 점을 세 번 기록한 이탈리아와 달리 한국 여궁사들의 화살은 구에서 십 점을 벗어나지 않았다. 그렇게 두 세트도 오십육 대 오십이로 승리했다. 이변은 없었다. 세 세트 선공에 나선 이탈리아는 첫 선수부터 칠 점을 쏘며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다. 한국 역시 강채영이 처음으로 팔 점을 쐈으나 장민희와 안산이 십 점을 쏘며 맏언니의 아쉬움을 달랬다. 이탈리아는 팔 점 칠 점 구 점을 쏘면서 사십구 점으로 세 세트를 마무리했고 한국은 십 점 구 점을 쏜 데 이어 장민희가 구 점을 기록하면서 오십육 대 사십구로 승부를 결정지었다. 양궁을 역대 올림픽에서 대한민국의 대표 효자 종목이었다. 특히 여자 단체전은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에서 정식 종목이 된 이후 단 한 차례도 놓친 적이 없다.